스트레스는 우리 삶에 어딘가 잘못됐다는 신호가 아니라 우리가 개인적으로 중요하고 의미 있는 활동과 인간관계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지표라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와 독서를 사랑하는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제가 바쁘단 핑계로 책을 좀 멀리하고 지내다가 지난번 책 두 권을 연달아 리뷰하게 되었는데요. 책 읽는 김에 예전에 리뷰를 하려고 준비한 책을 마침내 휴가 기간 중에 읽게 되었습니다. 21세기 북스 출판 켈리 맥고니걸 저 스트레스의 힘입니다. 책을 구입해서 읽는 것도 좋고 그 전에 테드에서 켈리 맥고니걸로 검색하면 관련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책의 결론은 간략하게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최상의 방법은 그것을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고 심지어 이를 포용하는 것입니다. 피하지 못하면 즐겨라는 속담이 있죠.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면 이를 오히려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한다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1998년 미국 성인 3만 명을 대상으로 두 개의 질문을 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경험한 스트레스가 얼마나 컸는지, 그리고 스트레스가 건강에 해롭다고 믿는지, 그로부터 8년 뒤 사망률을 조사했는데 스트레스 수치가 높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사망 위험이 43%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수치가 높았지만 스트레스가 건강에 해롭지 않다고 믿은 사람들의 사망률은 증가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중년의 피험자에서 노화 과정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부정적인 사람들에 비해서 평균 7.6년을 더 살았다고 합니다. 스트레스에 관한 진료실에서의 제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외래진료 때 돌발성 난청, 이명, 메니에르병으로 진단받고 치료 및 관리받는 환자들이 치료 중간에 여러 힘든 상황에 의해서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를 흔하게 봅니다. 이때 단순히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힘드니까 다음부터는 스트레스 받지 않게 미리미리 관리 잘하라고 말씀드리면 앞으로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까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귀 증상이 나빠질 수 있다고 믿게 된다면 환자는 언제 올지 모르는 스트레스 상황을 두려워하면서 결과적으로 적극적인 사회생활을 못하고 일상이 위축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최근 들어 나를 힘들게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이 무엇인지, 사람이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 앞으로 이런 상황이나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나에게 유리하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당당하게 도전할 수 있도록 조언하고 격려해드려야 합니다.
특히 만성 어지럼 환자들의 가장 큰 스트레스는 혹시 운전하다가 갑자기 다시 어지러워서 사고라도 나면 어쩌지? 혹은 사람들 많은 곳에서 어지러워서 쓰러지기라도 한다면 망신스러울 텐데 사람들 만나기가 두렵다는 걱정과 염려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그런 염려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나만 그런 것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하는 걱정입니다. 저는 그럴수록 이번 기회에 나를 더 튼튼하고 균형 잡힌 몸을 만들게 되는 계기로 삼아서 근력 운동 열심히 하고 오히려 생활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예전보다 더 건강한 나로 만드는 계기로 삼으시라고 조언을 해드립니다. 특히 메니에르병 같은 경우는 평소 물 많이 드시고 싱겁고 건강한 음식을 드시면 좋죠. 그렇게 되면 건강하게 오래 살 테니까 오히려 잘된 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과거에 앓았던 질환이나 불편함 때문에 현재의 삶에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께 꼭 조언과 도움을 주시길 바랍니다. 이 책을 읽어보시길 권해도 좋을 것 같네요. 맥고니걸 박사가 제안하는 8가지 스트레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긴장감을 흥분으로 바꾼다. 2. 위협을 도전으로 바꾼다. 3. 위압감을 희망으로 바꾼다. 4. 자기중심적 목표를 공익적 목표로 전환시킨다. 5. 나의 고통은 모든 인간이 느끼는 고통이다. 6. 역경을 자원으로 전환시킨다. 7. 역경의 밝은 이면을 바라본다. 8. 자신만의 성장과 회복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준다. 저자는 책의 많은 분량을 통해서 여러 사회심리학적 연구 결과들을 소개하고 이를 통해 주어진 스트레스에 대해서 대처하는 자세와 믿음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기 두 가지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사고방식 1은 스트레스는 해롭다. 스트레스 경험은 건강과 활력을 고갈시킨다. 스트레스 경험은 업무 수행 능력과 생산성을 악화시킨다. 스트레스 경험은 학습과 성장을 저해한다. 스트레스의 효과는 부정적이므로 반드시 피해야 한다. 반면 사고방식 2는 스트레스는 장점을 끌어올린다. 스트레스 경험은 건강과 활력을 증진시킨다. 스트레스 경험은 업무 수행 능력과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스트레스 경험은 학습과 성장을 촉진한다. 스트레스의 효과는 긍정적이므로 반드시 활용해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고방식 1이 옳다고 믿고 있죠. 이제 그 믿음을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저자는 스트레스를 피하거나 줄이는 데 에너지를 쓰지 말고 스트레스의 장점을 믿고 스트레스를 나의 발전을 위해 충분히 활용할 것을 조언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삶에 어딘가 잘못됐다는 신호가 아니라 우리가 개인적으로 중요하고 의미 있는 활동과 인간관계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지표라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테드 강의에서 맥고니걸 박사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독서하는 하루 되세요.
Now, I wouldn't necessarily ask for more stressful experiences in my life, but this science has given me a whole new appreciation for stress. Stress gives us access to our hearts. The compassionate heart that finds joy and meaning in connecting with others. And yes, your pounding physical heart working so hard to give you strength and energy. You're saying that you can trust yourself to handle life's challenges. And you're remembering that you don't have to face them alone. Thank you. Thank you.